자, 안녕하세요. 카타임 토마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등장한 짐꾼.
아, 저 더워요. 아, 개더워.
저희 지금 어디 가고 있죠?
차 제공해 주시는 분한테 지금 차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야?
여기, 여기는 한대앞역 로데오 거리 있고요.
여기가 로데오 거리야?
어, 이거는 로데오는 안 하더라고.
아, 진짜 로데오 거리네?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다. 춘자비어 위에.
손잡이요 위에.
어,
가봅시다.
제가 한 간판입니다.
아, 저거?
아, 차 좀 협찬 좀 해주시면 우리 광고도 좀 해드리고 해드려야죠, 그죠?
<laughs> 그치?
어, 아.
일로 가는 거야? 미끌림?
아, 엘리베이터로 올라올 거 그랬어요. 아우, 더워. 아, 참, 내가 전화 주고 올라온다 그랬는데 전화 안 하고 그냥 올라왔네. 가. <laughs> 어, 간판도 달아야 돼요.
간판은 없는데.
여기다 다 달아야 되고 여기다도 뭐 해야 되고 그래요.
어.
들어와, 도망간다. 어디 도망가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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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출을 원하지 않아요.
아, 어, 도망가고 그래.
<laughs> 처음입니다.
도망가서도 이미 찍혔는데?
아, 그래요?
네, 광각이라
네.
아.
여기 비치고 있으면 다 찍혀.
네, 편집 없어. 자, 선물 갖고 왔어요.
No! 아,
여기 목걸이 반지 세트.
그럼 복고리 반지 센터.
뻥이죠.
<laughs> 예쁘장한 블루투스 스피커.
방향제? 아, 진짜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제가 한번 뜯긴 했는데 안 썼던 거예요.
아.
아, 이거 알려주지 못했어요.
네, 새 거예요, 새 거.
얘 이거 연결돼요?
뭐 되겠지?
연결되겠지? 응.
이거 갖다 상관없어.
난 전화기로만 한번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만 했던 건데
아이리버 방이에요?
우리 아이리버 광고하는 건 아닌데 광고 주시면 감사히 잘하겠습니다.
아,
안 줄걸?
와, 이쁘네. 아, 그러느라 뜯었구나.
응.
오, 묵직합니다.
네.
묵직해요.
오,
어, 나오네.
나와?
어, 잘 들려요.
오케이. 잠깐 꺼주세요.
와, 득템.
저작권 때문에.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나 아직 준비 안 됐다고.
<laughs> 옆으로
나 거울도 안 봤어. 나 이 미모를 어쩔 거야.
저기 큰 거울 보고 오세요.
아니, 이거 그냥 따는 거예요.
아, 네네.
이러면 알아서 재밌게 편집해줘요.
아.
또 인사.
안녕하세요, 아이고입니다.
오랜만에, 아이고, 방금 전에 인사하면서 들어왔죠. 아이고, 오랜만에 나왔고요. 또 자, 우리 저 소개 한번 잠깐 한번.
응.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올해 오월에 오픈한 미끌림 영업대표 이은미입니다.
자, 이, 이 샵 주소는 제가 이렇게 남겨드릴게요.
이
네.
자,
미모의 사장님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미혼이시고요.
어, 미혼이죠?
<laughs> 네.
미혼이시고요.
와, 미혼이시다.
네.
나이는 비밀입니다.
네, 안 알려줌.
음, 안 알려줌.
네, 안 알려줌.
자, 저희가 이 뷰티풀 코란도, 뷰티풀 코란도 시승을 하러 왔는데, 아, 시승하기 전에 이제 차주분이신데 정말 이게 궁금해가지고 한번 여쭤보려고, 뷰티풀 코란도 왜 사신 건지.
네. 네. 어, 제가 처음에 케이 파이브를 끌다가 에스유브이 차 겸 이제 차박.
네. 차박. 아.
차박으로 추천을 받아가지고 코란도를 샀는데, 음, 공간도 넓고
음,
아.
음,
일단 좋아요.
아,
음.
네, 전 만족스러워요.
만족스럽게 타고 계신 거예요?
여기 지금 저기 자율주행도 들어있어요?
짐도 많이 싣고. 어, 있어요. 아, 이렇게 뭐 이렇게 크루즈라고 해서 속도를 막 이렇게 하면은 지가 막 알아서 하고 핸들도 알아서 다 하더라고요.
어.
아.
아주 반가운 차가 왔습니다.
네.
<laughs>
아주 반가운 차가 왔어요.
<laughs> 네.
지금 인터뷰를 오래 하고 싶었는데 손님이 또 두 시 손님이 오셔가지고
네.
아니, 나 들어올 때도 손님이 계셔가지고 못 들어왔었는데 들어오자마자 손님이 또 와.
인터뷰.
음, 지금 착한 가격에 행사하고 있어서.
저, 아, 착한
네.
아, 자, 행사 중이라니까.
가격 행사 중이랍니다, 여러분.
또
네, 많이 오세요.
어,
혹시 또 우리 또 항상 하잖아요. 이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 카타임 보고 왔다 그러면 혜택이 있는지 이걸 꼭 물어봐야 되잖아요.
어, 할인 혜택 있죠.
어, 할인 혜택 있어요?
네, 있죠.
할인에 할인을 더한다고?
네.
할인에 할인해도 남아요?
음,
안 남지만 찾아와 주셨으니까.
안 남지만, 네. 네. 안 남지만 영상 보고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아, 혜택이 있다니까 꼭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여자친구 데리고 그러면
아마 사랑받으실 거예요.
아니, 일단은 올 사람이 있어 그럼?
<laughs>
솔로 아니야?
설마.
아니야, 왜 우리 구독자님을 폄하해.
그래?
어.
나랑 같이 솔로 아니야?
자, 그럼 저희는 시승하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여름 행사하고 있고 올, 올해까지 여름 행사하니까 예쁘게 잘해드릴 테니까 많이 오세요.
가게 홍보 잠깐
여러분, 여러분 왜 나 키 작아? 어? 나 키가 왜 작아?
끝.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저는 지금 코란도 뒷자리에 앉아 있고요. 코란도 뒷자리 승차감이 상당히 좋다고 이 차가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많은 리뷰어들이. 그래서 제가 한번 뒷자리 승차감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려고 제가 뒷자리 타고 있습니다.
이게 메인.
그럼 이건 사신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어, 일 년 반 됐어요.
아, 지금은 차주분께서 원래 안 오시는 줄 알았는데, 예, 심심하다고 따라오셨습니다. <laughs> 따라오셔서 저희가 궁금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게 되었어요.
어?
상당히 여기 운전석에서 앉으니까 롱노즈 느낌이 나는데?
어, 그래요?
아, 그런 거는 이따가 설명하도록 하고, 지금은 <laughs> 조용히 해.
아, 알겠습니다.
이게 디젤 차잖아요.
네.
어, 디젤인데 어, 뒷자리 진동은 거의, 진짜 거의 없네. 거의 없어. 그리고 이게 부드러운 세팅이라 뒷자리에 앉았을 때 그 느낌이 이제 투싼이나 뭐 이 당시에 경쟁했던 다른 차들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서 뒷자리 승차감이 좋다고 했거든. 근데 진짜 그러네. 진동이 없다는 게 되게 좋네. 에어컨을 켜놓은 거지? 에어컨을 켜놨는데도 아이에스지가 켜지네요.
뒷자리 조금 달려볼 테니까 우리 멀미 테스터님.
음. 네, 멀미.
네.
지금까지 안 나고 있어요.
네. 우리, 우리 토마 형이 워낙 종이 인형이라, 워낙 종이 인형이라, 어, 난, 나는 결혼도 안 했어.
<laughs> 야, 매도하지 마.
외도를 한 적이 없다고.
어? 아니, 매도하지 말라고. <laughs>
아, 매도? 나 뭐 산 적이 없는데?
순발력은 좋다만 재미가 없었어.
어, 그래? 이런. 아, 개드립 죄송합니다.
죄송할 짓을 왜 하니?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일단은 편안하네. 근데 시트도 폭신하고 괜찮아.
어.
근데 요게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뭐 그거야 뭐.
아,
legroom으로 좀 어떻고?
레그룸이 되게 지금 앞으로 당기셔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자리, 어, 너만큼도 괜찮아. 어, 너만큼 당겨도 괜찮네.
음.
레그룸이 되게 좋고 그냥 승용차 타는 느낌인데?
그 소문은 좀 익히 들었어요. 이게 뭐 legroom이라든지 뒷자리 착좌감도 괜찮다고 듣고,
어, 뒤에 등받이가
등받이도 조금 뒤로 제껴져, 제껴져요.
느껴져?
뒤로 풀랩은 안 되는데 앞으로 풀랩은 되거든요.
음.
어. 근데 뒤로 오 도 정도인가가 뒤로 제껴진다고 제가 들었어요.
안 제껴줘도 될 것 같아. 되게 좀 몸을 이렇게 포근하게 잡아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라 괜찮네. 그리고 나가는 느낌도 뒤에서 느꼈을 때 경쾌하게 나간다는 느낌?
음. 음, 음.
일단 뒷자리 승차감은 괜찮다라고 평하고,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프닝 몇 번 해?
오프닝?
오프닝 이미 했으니까 저희 한번 더 해?
한 번 더 해.
카타임 통합니다.
아이고예요.
네, 자, 저희가 이번에 진짜 타보고 싶었던 그 차 뷰티풀 코란도 쌍용을 말아먹었다는 그, 그, 그 평을 받고 있는, 아니 이걸로 인해서 말아먹었다고, 어, 그 평을 받고 있는 그 차인데, 아, 저희가 정말 이게 말아먹을, 쌍용을 말아먹을 정도의 차인가, 이게 너무 궁금했었어요.
그건 C 아니야? 그건 그렇지. 응. 음.
근데 어, 다행히도 매미 조용히 해!
음.
씨. 아우, 매미.
제가 외국에서 와서 한국말 몰라.
하여튼 어? <laughs> 자, 이 차를 저희가 이제 한번 타보게 됐는데 정말 저는 솔직히 기대가 돼요.
한국말을 몰라, 제가.
정말 그렇게 나쁜 차인가, 정말 사람들이 관심을 두지 않을 만한 그런 차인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 우리 아이고님은 어떠세요?
음.
어떤
저는 이 코란도를 싫어해요. 기승전 싫어.
네, 코란도?
기승전 싫은데 봅시다. 좋은지 나쁜지.
네, 좋은지 나쁜지 한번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부터 보고 가실게요.
보고 어디 가요? 봅시다.
봅시다.
여러분은 이 차 처음 보고 무슨 생각 들어요?
이츠 카타임!
아, 그게, 그게, 아, 그게 뭐예요?
<laughs>
저는 처음에 이 차가 나왔을 때 티구안인 줄 알았어.
티, 야, 씨, 그거 누가 했잖아.
어, 누가?
누가 했어, 그거.
아, 누가 하든 말든 상관없고 난 이거 티구안인 줄 알았어.
티구안 느낌도 난다, 진짜.
이게 low and wide예요, 이 차가.
응.
음. 동급 차 대비 제일 낮고, 그리고 넓어요.
응. 응.
근데 앞을 얇게 떨어뜨렸단 말이야.
어.
그러면서 가로형을 많이 줬는데 나 이거 보고 진짜 티구안인 줄 알았어.
티구안이랑 조금 레이아웃이 비슷하긴 하네.
어.
지금 보면 이 헤드램프 디테일이 상당히 화려하고 멋있죠. 어, 여기 뭐 램프도 이렇게 세 개 쪼르륵 들어가 있고 상당히 잘했다 라는 느낌이 들었고,
응. 그리고 여기 안개등 부분도 통째로 해서 하나의 불이 들어서 이게 parting만 나눈 게 아니고 하나씩 별도로 들어오는 램프예요.
응. 응. 한번 켜봐.
켜봐요?
응. 어.
이것도 라이트랑 똑같이 반사돼서 들어오는 빛이에요.
음.
근데 이게 빛이 되게 이쁘더라고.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건 좀 부러워.
음.
어. 일단 라이트 끌게요.
음. 그리고 이런 크롬 라인으로 굵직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어?
근데 날개 형상?
날, 아니야, 아니야. 이게 헤라클레스가 화살을 잡아 쏘는, 어, 그런 느낌이래.
아, 아, 얘가 활이구나. 아, 얘가 활이었어.
어.
나 얘가 활이었는지 몰랐네.
이 여기가 활인 거지. 느낌, 전면부 느낌은 저는 괜찮다고 봐요. 이거 여러분들 예전에 이 차가 처음 출시되었을 때 리뷰어들 한번 리뷰한 거 보세요. 이거 전면부에 대해서 이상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되게 잘했다, 티볼리의 완성판이다, 뭐 이런 느낌? <laughs> 네, 그게 문제지.
<laughs> 아니, 그게 욕이잖아.
티볼리의 완성판이야.
그게 욕이잖아, 그게.
티볼리의 완성판인데 그게 코란도야.
아니, 개인적인 생각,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앞에를 낮게 떨어뜨렸는데 여기서 볼륨감을 좀 줬으면 티볼리랑 약간 차별성이 좀 있지 않았을까.
응. 아니야. 이, 이 디자인 자체가 티볼리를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돼.
에이, 넘어가. 넘어가. 옆구리 봅시다, 옆구리.
그래.
대충 봐, 그냥.
자, 옆으로 봅시다.
코란도 그냥.
요런 단차는 좀 아쉽지.
울.
요런 단차. 요런 단차 부분은 조금 아쉽지.
아, 이거 나눠놓은 거?
어.
아, 그러게, 여기에다 parting을 왜 나눴을까?
어.
근데, 원파, 뭐, 뭐, 그냥 넘어간대요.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 예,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 넘어가, 넘어가.
<laughs> 넘어가, 넘어가. 자, 옆에 보면은, 어, 그냥 뭐 전형적인 느낌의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보는 것 같아요.
아니, 전형적인 티볼리를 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여기 이제 요렇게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해서 floating roof 아, 디자인. 당시에 이제 이거 디자인할 당시에 floating roof가 되게 유행했잖아요. 그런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이거를 여기까지 연장을 시켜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조금 더 느끼게 해줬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여기가 이 동력이 응축되어 있는 느낌이래요, 이게.
어.
여기에서 화살을 쏴서 쭉 뻗어야.
아, 때리네, 이게, 씨.
아, 이게, 이게, 이게 화살이야, 이게?
어, 이게 화살.
아,
저기서 힘이 출발하는 뭐라고 하는데,
아. 그쵸, 라인이 총 세 개가 있어요. 이쪽에서 일로 넘어가는 라인이 하나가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 들어가는 라인이 있고, 하단부를 관통하는 라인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리고 밑에, 예, 근데 이거는, 이거를 뷰티풀 코란도에서 메인 이미지라고 해야 할까?
응.
이 라인이 그대로 실내에도 있어요.
아, 그래?
Ambient.
Ambient 라인, 아, 그러네.
어, 그걸 ambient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아, 뭐, 인피니티 램프. 아,
어, 그거 그대로 나왔고, 광고에서도 여기에다가 뷰티풀 코란도라고 글씨를 넣어서 이 라인을 계속 가지고 갔는데, 근데 이 라인에 대한 특별한 의미가 없어요.
아. 솔직히 라인에다가 철학을 부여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지.
어, 근데 여기는 헤라클레스의 활이라며.
아. <laughs>
여기는 뭔데? 광고에서 올릴 정도로 라인을 써놓고 뭔지 잘 모르겠어.
응.
아, 찾아봐도 모르겠더라고.
그래, 하여튼 그 화살의 바람인가 보지 뭐.
응. 여기는 그냥 내려오면 좀, 어, 좀 심심하니까 여기다 넣었을 것 같아요.
응. 음. 이거 같은 경우는 나는 볼륨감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볼륨감.
그래, 근데 그 얘기한 김에 그거 하자. 얘는 약간 볼륨감을 살려줬어요. 앞뒤로. 티블리를 약간 눌러놨거든?
음.
근데 워낙, 워낙 뒷방이 있으니까 눌러놔도 괜찮았어. 근데 왜 렉선에서는 잔뜩 눌러놨는데?
자, 휠 아치, cladding은 지금 이 차가 이제 블랙이라 뭐 크게 티는 안 나는데, 어, 바디와 동일 컬러는 아니고 이제 플라스틱으로 예, cladding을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 경우에 바닥에서 튀는 그런 오염 같은 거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이는데 어떤 고급스러움이나 세련미 같은 부분에서는 떨어진다고들 많이 하죠. 저는 근데 이렇게 해놔도 좀 이 에스유브이답고 아기자기함이 느껴져서 저는 이런 구성 좋아해요.
음, 저도 좋아해.
음, 너도 좋아해?
어, 근데 이상, 이상하다.
다행.
여기서 또 이상하게 또 나눠놨네? 왜 parting을 범퍼 여기서 연장내로 여기서 잘리고, 보통 여기서 잘리잖아요.
응.
사고가 나서 받치면 만약에 범퍼가 나갔다 그러면 범퍼만 통째로 이렇게 나눠서 수리를 하거나 교체를 하는데, 얘는 cladding 여기까지 쭉 떨어져서 여기서 parting이 나뉘고 범퍼는 여기서 나뉘고, 그럼 여기서 박으면 얘까지 통째로 다 바꿔야 되는.
응. 그러네.
음.
그런 좀 아쉬운 점이 있네. 예.
이해는 안 가는데 옆에서 봤을 때 시각적으로 좀 깔끔해요.
어, 이게 더 깔끔하지.
음, 깔끔은 해요.
어. 그리고 휠은 이거는 십팔 인치 휠이네요. 이게 십구 인치 휠이 개인적으로는 좀 더 멋있는 것 같은데 뭐 이 휠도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근데 이 덩치에도 십팔 인치면 충분히 커.
그치.
십구 인치보다는 십팔 인치가 승차감을 좀 더 잡아주고, 어, 타이어값도 좀 저렴하고, 그 크루젠
승차감도 좋고 연비도 좋을 테고. 아, 타이어는 이삼오 오오 알 십팔, 아, 크루젠, 금호 크루젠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스커트가 쭉 두툼하게 잡혀져 있고요. 자, 뒷모습 보면은 호불호가 갈릴 만한 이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죠.
리어 램프, 헤드램프 아니고.
아, rear lamp, rear lamp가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자꾸 점점 더 커지잖아요. 눈이 약간 옆으로 뜨고 있는 느낌? 카멜레온 그런 느낌?
그래서 싫은데, 어, 이거를 또 우리 저기 아이고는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왜 마음에 들어 하는 겁니까?
어, 형 이뻐서.
아, 이뻐서 그의 디자인의 호불호를 잘 보여주는 그런 사례입니다.
어. 이건 확실히 호불호가 있어요. 디자인은 역시 호불호가 있어요.
어, 호불호가 있고,
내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차에 대해서는 디자인은 예뻐요.
어, 디자인은 나는 솔직히 괜찮다고 봐.
어.
이렇게 망할 만한 디자인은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어.
이름이 잘못된 거야. 그리고 <laughs> 회사 네임 밸류가 조금 그렇게 된 거지.
<laughs> 그치, 쌍용이라 망한 거야.
예.
어.
차는 괜찮아요, 디자인은.
램프와 램프 사이를 전면부처럼 크롬으로, 굴곡진 크롬으로 이렇게 연결해 두었어요.
음. 활이랍니다. 야, 뒤에 활이 왜 또 있어?
여기서 쌌나 보지?
아, 그런가?
어.
아니야, 활을 던진 거야. 화살을 쏜 게 아니고 화살을, 활을 던진 거야.
<laughs> 어. 그리고 이 reflector와 이 방향지시등, 이게 범퍼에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아직도 이 범퍼에 집어넣는 게 좀 유행을 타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위에 올리는 걸 좋아하는데.
저도. 이게 밑으로 깔리는 게 보험 수가에도 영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이게 뒤를 받쳤을 때 램프들을 밑으로 깔아놓으면 램프 교체 비용까지 싹 다 들어가니까 이게 비싸진다.
음. 그래, 범퍼만 갈아주는 게 아니고 램프도 갈아줘야 되고.
어, 그래서 얘는 엘이디, 얘는 벌브 타입으로 돼서 이게 들어가는데, 어, 근데 생각해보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 되잖아.
뭐. 아. 그치, 위로 올라가서 가로질러도 되고 여러 가지 방안이 있을 텐데.
어, 나 근데 여기 있는 건 좀 개인적으로 사실 마음에는 안 들어요.
어.
안 드는데, 뭐 그런, 뭐 트렌드와 이런 거에 맞춘다 그러면 의도적으로 여기는 벌브, 여기는 엘이디.
어. 음. 네, skid plate를 이렇게 집어넣어 놨는데 좀 머플러 팁을 장착해 놓은 그런 느낌을 줬는데, 진짜 머플러 팁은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이쪽에 들어가 있고.
아, 근데, 아, 요거는 라인이 좀 예쁘네. 이렇게 보니까.
아, 요 라인 예쁘다. 어.
어, 요 라인이 되게 예쁘네.
네, 요 라인이,
스포일러 여기서 떨어지고 한 번 더 떨어지는 이런 느낌이 좀 나네요.
어, 그러네. 여기 스포일러가 두 개 들어간 느낌?
어, 요건 좀 이쁘다. 몰랐어. 여기 보니까 알았어.
어, 여기 윙 스포일러가 있고 이쪽에 또 다른 스포일러가 있는 느낌이에요.
음.
어,
어, 와류를 한 번 더 잡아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뭐 aerodynamic에서 어떤 효과를 줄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느낌이 나네요.
어, 그런 느낌이고.
한번 여기서 한 세 번째까지 길게 보면.
음. 근데 여기다가 왜 샤크 안테나를 설치를 안 하고
아, 근데, 근데 이게 이쁘더라. 이게 귀엽더라, 나는 근데.
그래?
어, 이게 좀 귀엽더라고.
난 그래도 샤크 안테나가 더 좋은 것 같아.
이런 차급에는 이런 거 해서 여기다가 홍당무 하나 달아줘야지.
아, 그런 거 괜찮지.
귀엽잖아. <laughs>
그리고 네, 여기 루프 레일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봅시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가 좀 지저분해요. 저희 장비가 들어있어서 좀 지저분한데 감안하고,
여기 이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면 여기 삼 초 이상 서 있을 때 트렁크가 열린다고 하는데 얘는 수동이에요.
어, 수동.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어, 얘는 지금 수동이라 손잡이가 있는데 뭐 트렁크에서는 뭐 특별할 건 없어요.
어.
그냥 뭐 강제로 문 여는 거라든지 손잡이 있는 거하고 이제 유압 쇼크압소바가 있는 거.
음.
그리고 트렁크는 동급 대비 제일 크다고 합니다. 동급 대비. 그래서 지금 차주님도 이 차를 사실 때 차박을 염두에 두고 사신 거래요. 추천을 받아서. 요거 판넬을 열어보면 아주 그냥 널찍하게 불쏘시개 부탄가스, 트렁크에다 부탄가스를 넣고 계시네?
음, 널찍하네. 야, 저거, 저건데? 장작되는 건데?
응.
맞아요.
응.
화로, 화로.
응.
화로, 화로, 화로. 화로가 들어있네?
네, 화로.
지금 밑에는 높이 한 이백 밀리미터 정도 높이로 해가지고 이 하단에 공간이 이렇게 생겨 있어요.
네. 어.
어쩐지 차 깔끔하더라.
음. 어, 이게,
일자로 완전 플랫하게.
어, 오, 풀 플랫이네.
실내 볼게요.
자,
이게 지금 풀 플랫이 돼서 트렁크부터 여기 이 열 라인까지 일자로 쫙 펴져요.
어.
그러니까 짐 올려, 올리고 내리기도 좀 편할 것 같고,
어, 매트 하나 깔면 진짜 눕기 좋겠다.
음.
음.
저처럼 백팔십 되는 분들은 여기 눕긴 힘든데, 우리 차주분 같은 경우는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지금 차주분 무시해?
아니, 안 무시했는데?
어? 네가 백팔십이면 마, 어? 저 차주분 씨, 백칠십팔 정도 되겠네.
차주분 백칠십 정도 되시니까.
자식이.
뭐라고?
<laughs>
뭐라고? 여러분, 요 칸막이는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어, 걷어버릴 수도 있고, 이게 두 파트로 나눠서, 여기, 뭐, 예를 들면 일 열, 이 열, 뭐 일 열, 이 열로 치면 하나씩 분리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요 공간 편하네. 간단하네. 그리고
어떠세요?
저는 차박하기 좋고 짐 많이 실을 수 <laughs> 맙소사.
마이크 안 갔어. <laughs>
다시 한번.
아, 저는 차박할 때 짐 내리고 실을 때 제가 체구가 작다 보니까 일단 좋아요.
음. 왜 백칠십팔 정도는 돼 보이는데?
아, 백오십칠입니다.
<laughs>
<laughs> 백오십칠입니다.
백육십팔 아니고?
비율이 좋은 거예요. <laughs> 제 비율이 좋은 거죠?
아, 아, 그렇지. 안 좋아.
야, 비율이 좋은데 백팔십이다, 이게.
나 세워야 내려야 돼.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laughs> 음.
네, 뽀록나는 아이고의 키. 네. <laughs>
어, 뽀록 안 나. 누가 봐도 백팔십이구만.
자, 차박이 좋다고, 어, 말씀을 하시네요.
야, 이거, 이거 오랜만에 본다.
뭐.
여기 트렁크 램프.
아, 여기 램프가 있네.
그리고 여기 뒤에 시가잭이 있어요.
자,
아, 여기도 열리는구나. 여기도 열리는구나. 여기 뒤에 빈틈까지 다 열게 해놨네.
어, 그런 건 좋네.
응, 여기 시가잭 여기 있어서 뭐 트렁크 쪽에서 뭐 하실 때 전기 잠깐 쓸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실내 한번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